그리고 자식들에게 인정받는 부모가 돼요. 아, 우리 부모님은 정말 훌륭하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그 벤 카슨 같이. 우리 엄마가 뭘 믿고 나한테, 응? 나한테 희망이 되는 아들이 될 거라고 그렇게 기대를 하셨나? 그게 바로 인정받는 거예요. 자기가 정말, 응? 게토 지역에서 마약이나 나르고 총도 나르던 그런 불량 소년이었다가 세계적인 의사가 된 게 우리 엄마 때문이에요. 가는 데마다 이렇게 인터뷰하고 다니거든요. 바로 그런 부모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그렇게까지 유명하지 않더라도 애들을 결혼을 시켜보면 이제 부모의 그 점수가 나와요. 왜 전화 안 하냐? 그리고 부모가 전화하는 집, 이거는 점수가 낮은 거야. 그동안 투자를 잘못한 거고 애랑 대화가 안 된 거예요. 근데 그냥 상대편에서 어머님은 괜찮으세요? 전화가 자주 와. 성적이 좋은 거예요. 그거는 잘 키운 거예요. 그런 부모가 되는 게 바로 인정받는 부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요즘에 뭐 불효자 무슨 법을 만드느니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이 대화 전문가로서 그 사람들도 불효자 된 게 그렇게 원래 나쁜 놈이 아니고 그럴 수 있는 계기를 부모님들이 많이 만들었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미안한 말씀이지만 부모 자식이라는 거는 정말 본성적으로 서로 좋아하게 돼 있잖아요. 자기 DNA를 나눠줬는데 왜 서로 그렇게 싫어하겠어요? 뭔가 부담을 많이 준 거야, 살면서. 나는 열심히 사랑을 베푼다고 했는데 아이에게는 너무나 부담스러웠거나 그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계산을 착착 하려고 그러고 뭐든지 하나라도 뺏어가려고 그러고 하다못해 잘해주긴 했는데 절대로 부모는 다 쏟아주는 사람인 줄 안다든가. 그것도 자기 잘못이에요. 왜 부모는 끝없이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뭐 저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갚으라고. <laughs> 줄 때마다 너 이거 이자 은행 이자만 받을게. 갚어. 그러면 진짜 갚을 생각해요. 그냥 막 주니까 그거를 또 주고 또 달라고 그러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다. 그를 법으로 할 게 아니라 우리가 부모님이 자녀 교육을 통해서 이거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법을 그렇게 만든다고 해서 불효자가 없어지겠어요? 마음이 안 가는데. 그거는 소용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정말 그 모기 잡으려고 초가삼간 태우는 그런 결과밖에 안 되는 거죠, 결국은. 그리고 그렇게 하면은 관계는 더 나빠지겠죠.
완전 법적인 관계가 되는 거지. 정말 그게 감성적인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니고 진짜 하늘이 맺어준 부모 자식 관계는 이제 없어지는 거죠. 이런 거예요. 근데 자식한테 인정을 받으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내가 막 그냥 없는 돈 끌어다 해주면 그게 인정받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참고 먹을 거 안 먹고 해주고, 내가 밖에 약속 있는 거 안 하고 그것도 인정받는 게 아니고요. 애가 하는 일을 격려해 주는 거예요. 애가 하는 일들을 남들이 다 쟤는 뭐가 되려고 그래, 정말 이상한 애네. 그래도 우리 엄마만은 내가 잘 될 거래요. 이게 인정받는. 우리 아빠만은 나를 믿는데요. 이렇게 해서 그 분야에 자기가 뭔가가 되면은 엄청나게 인정받는 부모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고등학생쯤 됐는데 고기도 자주 헤매기고, 응? 과외도 퍽퍽 비싼 선생님한테 하니까 저 집은 좋겠다. 소용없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아직 굉장히 순수해요. 10대건 언제건 이제 사회생활 하면 때가 묻기 <laughs> 시작하죠. 그때까지는 진정성을 알아요. 부모님들이 정말 나를 사랑한다 안 한다 이걸 알아요. 그리고 부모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기적인 면이 있는 거예요, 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사회보장제도에서 부모가 노후 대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냉정하게 생각하면 자식이 노후 대책인 거예요. 그래서 불안해서 계속 잔소리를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지 말고 차라리 부모가 자립을 하고 자기의 능력, 경제적인 거나 뭐 지식적인 거나 뭐나 그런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셨다. 이럴 때 인정받는 부모가 되는 거죠. 우리나라가 6.25 끝난 다음에는 그런 부모가 참 많으셨어요. 정말 힘든데 막 얼음판에서 사과깨짝 엎어놓고, 응? 그 무슨 생선 자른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학교 보내. 그런데 공부를 해라 마라 한 적은 없으시잖아요, 그 어머니들이. 근데도 알아서 공부해서 정말 이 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지도자들이 되고 그러셨단 말이에요. 우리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추운 엄동설한에 이런 일을 하셨다. 안다고요. 그러니까 그걸 티내지 말고 자식이 정말 잘 되도록 마음으로 응원하고, 자식이 엉뚱한 짓을 해도 그거를 받아주고, 언제든지 자식이 가장 외롭고 힘들고 남들에게 미움받을 때 내 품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부모. 그게 바로 인정받는 부모인데, 그러려면 우리 부모님한테 털어놓으면 마음이 후련해. 그래야 돼요.
털어놓으면 혼날 거야. 이거 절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언제든 털어놓을 수 있는 부모, 그것이 바로 인정받는 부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끝으로 제가 하나를 얘기를 드리면, 우리 이제 아들이 군대 가서 통역병을 했는데, 그 특전사에서 통역병을 하니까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이런 데 파병했던 미군들이 많이 와 있었대요. 근데 그 아저씨들이 막 알통 이렇게 나오고 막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 람보 같은 사람들이, 나이 든 아저씨들은 다 같이 뭐라 그러냐면, 나는 이제 은퇴하면은 오하이오에 있는 우리 엄마 집에 가서 스테이크 구워 먹을 거다. 그 말 한대요. 다 그냥 열이면 10명이. 그 엄마들이, 아, 얘가 전쟁 끝나고 오면은 언제든지 내가 그 고서 매겨. 그러니까 우리 엄마한테 가가지고 나 이거 얘기할 거다. 이걸 제일 많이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우리는 왜 덩치도 작은 아저씨들이 엄마한테 <laughs> 간다는 얘기를 잘 안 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웃은 적이 있어요. 어쨌건 그래서 이 강의를 듣고 우리의 잘잘못을 시시비를 가려서 더 잘 되게 하시는 것보다는 정말 춥고 힘들고 외로울 때 품에 안을 수 있는 부모, 그런 부모가 인정받는 부모다라는 생각으로 대화를 하시기를 바랍니다.